오늘 새벽에 한미정상회담이 끝났는데 말이죠. 뭐 통일외교 안보에 어, 해박한 지식을 늘 보여주고 계시는 백승주 의원님으로부터 정상회담 보신 소감 간단하게 좀 들어보도록 할까요? 어떻게 보셨는지요?
음, 한자성어로 말하면 외화내빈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죠. 조금 상당히 많은 기대를 주, 줬는데 그 내용은 좀 없었다.
아, 좀 박하게 주시네요. 네네.
이게 하, 하노이 회담이 결렬됐을 때 어, 그 결렬의 당사자였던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 변화가 전혀 없었어요.
음, 예.
북한에 대한 제재 완화는 시기상조다.
네네.
또 다음 삼 차 북미 정상, 미북 정상회담에 대해서는 서두르지 않겠다.
예. 음.
사실 조기 개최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을 분명히 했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고.
뭐 기존 입장의 재확인이라고 봐야 되나요?
그래서 그 하노이 회담에서 그 가졌던 트럼프 또 미국의 입장이 어 그대로 재확인되었고, 우리 정부가 이제 하노이 회담 이후에도 어 금강산 관광 재개 문제라든지 개성공단 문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조금 음 유연하게 좀 했으면 좋겠다는 입장을 계속 대내외적으로 발표했는데 깔끔하게 그냥 시기상조다 이래서 차, 막아서 설득하러 갔다가 전혀 설득하지 못하고 빈손으로 돌아오는 모습이 좀 안타깝게 생각됩니다.
네네. 예. 음. 네네.